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오라 공지사항 보고 연락드렸고요. 지금 다음 주 월요일에 점검한다고 하죠. 다른 내용은 다 돈 벌려고 하는 건 필요 없고, 실현의 바다 9차 10차가 나온다고 하니까 좀 더 스펙 차이에 따라서 이제 표창을 또 더 많이 수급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별빛 서버, 명예의 전장, 이나리를 안 끼고, 예, 이나리를 도입 안 하고 전쟁한다고 하죠. 어떻게 보면 진정한 싸움이 되지 않을까. 코인이 없으니까. 그래도 이날이 빨리 도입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뭐 표창 관련해서는 돌개바람에 대한 뭐 상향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여기 초월 표창 제작 정책 변경 안내 있잖아요. 이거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 원래는 각성을 안 하면 7레벨까지 찍으면은 표창이 안 나왔거든요. 그죠? 아시죠? 그리고 1각성을 하면 8레벨까지 찍으면 안 나왔고, 2각성을 하면 이제 9레벨까지 찍으면 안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모든 표창이 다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그 내용이 기존이 최대 레벨이 도달한 거, 각성 단계의 별, 그러니까 7레벨, 8레벨, 9레벨이죠. 노각성, 1각성, 2각성. 변경 및 그러니까 신규 획득, 최초 획득 및 변경 시 제외됐었어요. 안 나왔다는 얘기지. 근데 변경됐어요. 각성 단계 및 레벨과 무관하게 모든 표창들이 획득 가능. 자, 이게 뭔 소리냐면 이제는 그냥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속성으로 뽑으면은 그 해당 속성 6가지 중에 하나가 나오고, 무조건, 무조건. 그리고 이제 그냥 1000원짜리, 그 뭐야, 1000루비짜리 뽑으면은 무조건 아무거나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문제점이 뭐냐면 이놈들이 이 내용이 되게 길잖아요. 다 개소리, 어우, 다 개소리고 그냥 그거예요. 얘네들이 업데이트 하다가 잘못해갖고 그냥 원래는 나와야 될 표창이 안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불새 표창이 얻고 싶어. 근데 불새 표창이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 확률이 좀 달랐다라든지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 원하는 것이. <clears throat> 그래서 피해를 받잖아요. 그래서 모든 초월 표창, 사용하지 않은 모든 초월 표창을 만능 표창 있잖아요. 그 상자로 바꿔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 표창상, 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있잖아요. 보조 있잖아요. 보조들, 표창 보조들을 전부 다 그 초월 표창으로 만드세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다시 한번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라고요. 이렇게 1000루비 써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라고 그냥.
그냥 만들어 놓으라고요. 쓰지 말고 만들어 놓으라고. 그러면 얘네들이 만능 표창으로 바꿔줄 거니까 결국은 뭐냐면 각성을 하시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다 그 상자로 바꿔주면 돼요. 이게 만능 표창 상자 이거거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 다 선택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예. 선택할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 상자로 준다는 거예요. 만들어 놓으면. 그럼 안 만들 이유가 없겠죠? 그죠? 그러니까 다 만들어 놓으세요. 네, 그 얘기 하려고 영상 킨 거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나는 저기 뭐 저기 이게 있어. 뭐 나는 뭐 여기 이거 있잖아. 특가. 뭐죠? 뭐였죠? 여기 특가? <clears throat> 프리미엄에 있나요? 어디 있죠? 스페셜에 있나요? 추천? 어디 있더라? 어쨌든 여기에 뭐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뭐였지? 그 초기화 표창. 어쨌든 그걸 가지고 있어도요. 그걸 가지고 있어도 결국은 자기가 보유한 표창을 모두 초기화할 때는 무조건 그 만능 표창으로 돌려주니까 일단 만드세요. 일단 만들고 업데이트 되면 다 바꿔서 자기가 원하는 표창을 다시 뽑으세요. 왜냐면 속성 뽑기를 하면 또 돌려야죠. 그죠? 속성 뽑기를 하면 예를 들어서 나는 그냥 이거 뽑으면 1000루비예요. 근데 같은 건데 나는 화속성을 뽑고 싶어. 그럼 3000루비라고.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 각성을 하잖아요. 근데 각성을 내가 지금 불세를 했거든요. 각성을 했어요. 삼각성을 했어. 근데 이제 내가 찍고 싶은 스탯을 나는 멀티를 찍고 싶거든요. 근데 멀티를 다 못 찍어요. 이 포인트가 이제 아예 그 개념이 달라졌어요. 이거 하나 찍을 때 5개 들고 두 번 찍을 때 10개가 들어요. 이 위에 있는 포인트가. 원래 각성 전에는 그냥 다 그냥 1포인트잖아요. 이거 그냥. 근데 그게 아니라고. 그러면 적어도 멀티가 필요한 표창한테 멀티 표창을 3번 찍어야잖아요. 그럼 25포인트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10레벨 찍었을 때 여기 진화를 하지 않으면 내가 얻고 싶은 스킬을 못 찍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필요 스탯이 위에 보면 15라고 써있죠. 여기 밑에. 그죠? 얘는 뭐예요? 얘는 2죠. 얘는 5죠. 얘는 3이죠. 얘는 5. 얘는 1. 그죠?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찍고 싶은 게 멀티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5, 2레벨은 10, 3레벨은 15예요. 그죠? 그럼 엄청나게 많은 포인트가 필요하죠. 지금 현재 1단이라고 써있잖아요, 위에. 단수를 올리려면 이 불새 표창이 필요해요. 이 불새 표창을 얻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 6가지 중에 하나만 나올 수 있는 화속성 뽑기를 뽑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죠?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그런데 지금 뽑으면은 어쨌든 간에 지금 뽑으면 어쨌든 다 나와요. 다 나온다고. 지금 뽑으면 다 나와요. 그럼 난 이걸로 뽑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걸로 뽑아도 불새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죠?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지금 현재 이걸로 다 뽑아놓고 만능 표창으로 뽑아서 나중에 바꿔라. 오케이?